이제 이 문제 풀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는 선분 AC인 이등변 삼각형 ABC에서 선분 DE를 접는 선으로 하여 점 A와 점 B가 겹치도록 접었다. 각 DBC가 15도일 때 각 C의 크기를 구하시오. AB하고 AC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면 두 밑각의 크기는 같아야 되는데 각 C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각 C의 크기를 X도라고 하자. 그러면 이 밑각도 X도가 돼야 되니까 A, B, D는 15를 빼서 X 빼기 15도라고 하자. 그러면 이 각하고 이 각은 같습니다. 따라서 꼭지각 A는 X 빼기 15도가 되겠지. 왜? 이 A가 그대로 B하고 접치도록 접은 거야. 겹치도록 접었습니다. 따라서 이제 각 A, 각 B, 각 C의 합은 180도임을 이용해서 X를 구하면 됩니다. X-15, 여기 X, 여기 X 더하면 X-15 더하기 X 더하기 X를 하면 180이 나오겠지. 따라서 3x-15는 180, 3x는 15 이항에서 195가 되고 양변을 3으로 나누면 x는 65가 됩니다. 따라서 각 C의 크기는 65도라고 쓰면 됩니다.